혹시 방수낚시 배낭을 찾고 계신가요? 이 방수낚시 가방 30L 대용량 PVC 배낭은 캠핑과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방수 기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대용량 30L의 수납 공간은 낚시 장비뿐만 아니라 다양한 캠핑 용품을 한 번에 담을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비나 물에 젖지 않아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해외 직배송으로 제공되어 특별한 구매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낚시 가방을 넘어 아웃도어 활동의 동반자로서의 가치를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이 방수 낚시 가방을 선택하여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